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역 이슈와 궁금증을 풀어보는 히어로 유경모입니다. 유연하면서도 혁신적인 정책을 발굴하고 추진해 나가고 있는 충청북도. 그 결과 충북은 대한민국의 중심에 자리한 지자체답게 차분한 걸음을 내딛고 있는데요. 이런 충북의 탄탄한 오늘과 찬란한 미래를 히어로에서 함께 짚어보시겠습니다. 지난 2022년 7월 민선 8기가 출범했습니다. 그간 충북은 혁신이라는 씨앗을 뿌리고 싹을 틔워 55조 원이 넘는 투자 유치 실적을 거두는가 하면 문화의 바다 사업, 다양한 복지 정책, 도농 복합도시 충북만의 특색을 살린 일자리 사업을 통해 세대 간 계층 간의 소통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린 아직 목마르다. 2025년에는 실사구시의 정신으로 충북도민들의 더 풍요로운 삶을 위해 매진하겠다는 포부를 밝힌 분이 계십니다. 끝을 모르는 남자 김영환 충북도지사 함께했습니다. 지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사님 오랜만에 저희 CCS 충북방송에 모시는데요. 네. 충북도민들에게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올해 정말 격동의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참 여러 가지 변화가 있지만 우선 충청북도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 특히 충청북도 북부 지역의 그 도민들의 안전과 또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한 해가 되어야겠다 그렇게 다짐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지사님, 민선 8기 주요 사업이잖아요. 충북 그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취임 이후에 이제 많은 이제 진행을 하셨고 신경도 많이 쓰셨는데 뭐 어떤 변화를 이끌어냈고 현재 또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레이크파크 르네상스가 무엇인가? 우리는 이제 바다는 없지만 호수가 있다 이런 주장을 했죠. 그걸 또 좀 쉬운 말로 표현해서 충청북도를 하나의 호수 정원으로, 하나의 그 신이 내린 자연 정원으로 보자. 그렇게 해서 충청북도가 갖고 있는 가치, 아름다움, 또 그런 관광 자원 이거를 업그레이드하자 그런 주장인데 그 주장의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청남대가 바뀌었다든지 또는 어디에 구름다리가 생겼다든지 그렇게 해서 많은 관광객이 몰려온다든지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최근 나온 통계를 보면 1년 동안 충청북도의 관광객 수가 748만 명이 늘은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3,890만 정도가 다녀간 걸로 돼 있는데 올해는 5천만이 다녀가는 곳이 될 것이고 앞으로 1억 명이 다녀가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정원으로 이게 발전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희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처음에 이제 말씀하셨을 때는 아마 저희 도민들도 어떤 사업인지 많이 이제 궁금하셨을 텐데, 막상 이제 몇 년 지나고 나서 이제 실질적으로 관광객도 많이 오고 하니까 아마 도민들도 많이 이제 어떤 사업인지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사님, 또 하나 저희 대통령 별장이죠. 청남대 지사님 취임 후에 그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고 또 어떻게 또 갖고 나가실 계획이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청남대를 포함해서 지금 규제 완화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를테면 충주의 악어섬 같은 데가 이제는 리조트가, 또 단양에도 이제 스마트팜과 카페가 결합된 관광형 그런 명소가 생기게 돼 있고, 제천에는 이제 청풍교가 안전을 거쳐서 거기에 정원이 만들어지니 진행되는데, 청남대는 지금 진행 중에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첫 단추가 풀렸는데 그 수변 지역의 규제가 풀리면서 거기에 이제 카페가 생기게 됐고, 식사를 하는 식당이 가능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숙소가 50, 그 가족 한 100명 정도가 묵을 수 있는 그런 숙소가 열리게 됐고, 조만간 이제 모노레일이 착수가 돼서 그 전망대에 올라가서 그 대청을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생겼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걸어서 청남대를 갈 수 있는 길을 열기 위한 노력을 해서 약 3.9km 정도 되는 데크길이 생겨서 아마 국내 최고의 아름다운 호수를 걸을 수 있는, 호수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그런 백합나무 호수길이 지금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청남대를 그동안에 20년 동안 차로만 갈 수 있는 그런 곳이 돼서 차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막혀 있고, 장애인, 약자들, 노인들에게는 걸어서 갈 수 있는 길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헌법소원감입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이거 문제를 정부에다 강력히 촉구해서 구름다리를 통해서 걸어갈 수 있는 길, 또 백길을 통해서 갈 수 있는 길을 확보해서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국가정원을 만들어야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사님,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의 그 영향일 수도 있는데 저희 지역별로 보면 많은 또 좋은 관광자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단양이나 뭐 괴산, 또 충주, 마찬가지로 이제 진천, 이렇게 이제 지역별로 다 이게 특색 있게 이제 만들어 가고 계시는데요. 저희 도에서는 이제 관광객 5천만 명 유치 또 목표를 세우고 계시잖아요. 어떻게 또 계획하고 계십니까?
역시 관광에 지금 제일 중요하게 빼놓을 수 없는 지역이 북부 지역입니다. 거기를 집중적으로 발전시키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정부에다 지금 촉구하고 있죠. 남한강 일대의 관광자원, 내륙 관광의 클러스터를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주장해서 상당한 예산이 편성될 가능성이 있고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북부 지역은 그렇게 발전을 하고 있고, 지금 진천의 농다리 근처에 그 미르 309라는 구름다리 만들면서 100만이 넘는 150만 가까운 관광객이 오고 있고, 괴산에는 아쿠아리움이 만들어졌는데 그 지역을 그 생태 뮤지엄과 결합을 해서 아이들의 교육, 힐링, 또 휴식의 공간을 제공하는 그런 일이 진행되고 있고, 괴산에는 지금 이제 화양동을 다시 살려내는 일과 산막이 길을 살리는 이런 일을 통해서 하고 있고, 보은에는 지금 관광 호텔을 짓는 일이 진행되고 있으며, 또 옥천에도 지금 장계유원지가 부티크 호텔이 지금 착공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충북 도내에 많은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 이 변화를 통해서 우리 국민 한 사람이 1년에 한두 번만 여기 왔다 가면 1억이 되는 거기 때문에, 또 외국인 관광객 많이 유치할 생각으로 있기 때문에 1억 관광의 시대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고, 내년까지는 5천만 원 일단 달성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지사님, 보고 즐기는 게 뭐 관광뿐만은 아닌데요. 저희 지사님께서는 저희 충북도에서는 도민들에게 문화를 충분히 향유를 시키겠다는 또 이렇게 포부를 또 밝히셨어요. 뭐 문화의 바다 그랜드 프로젝트라고 이제 이렇게 명명하셨는데 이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궁금합니다.
우선은 그동안 우리 충청북도는 투자 유치 아까 55조라고 했습니다. 56조를 넘어서 57조로 가고 있는 그런 첨단 산업의 중심을 만드는 것, 제조업의 중심을 만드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문화가 뒷받침되지 않고 또 환경 문제가 개선되지 않고 그런 상황에서는 이것이 지속 가능 발전하기 어렵다. 또 온 사람들이 정주하지 않고 떠나는 그런 경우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핵심을 문화와 교육을 강화하는 쪽에 둬야 한다는 것이 민선 8기의 큰 방향의 전환인데, 그런 면에서 문화 인프라가 태부족하다. 지금 우선 이제 그래서 도립 미술관이었고 아트센터가 제대로 된 공연하기 좋은 곳이 부족하고, 그리고 미술관은 물론이고 문학관, 그다음에 그 도서관 이런 것들이 부재한 상황이고, 체육시설도 지금 너무 부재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선 북부에 지금 충주에 시립미술관 짓는 일에 착수해서 250억을 투자해서 제대로 된 미술관을 만드는 일을 진행하고 있고, 또 제천에도 제천미술관을 만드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서 문화 인프라를 갖추고 문화의 향기를 쪼여가면서 거기서 아이들이 좋은 교육을 받고 좋은 환경에 자라게 되면 우리 충청북도에 많은 사람이 와서 살게 될 것이고, 또 와 있는 사람은 아이들 기르고 기르기 좋은 그런 도시로 발전을 해야 우리 충청북도는 지속 가능한 발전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사님 또 올해 또 바쁘실 일이 또 생겼는데 저희 지역에서 이제 국제적인 행사가 또 이제 열리고 있잖아요. 열리잖아요. 그 영동에서는 국악 엑스포, 또 제천에서는 제천국제한방 산업 천연물 산업 엑스포라고 열립니다. 요 준비는 잘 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지금부터 더 챙겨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가을이 오면 영동에는 국악 엑스포로, 또 제천에는 한방 천연물 엑스포가 지금 진행되게 돼 있기 때문에 또 한류의 중심이 되는 국악을 통해서 영동을 전국에 알리고 또 영동의 부가가치 높이는 일을 해야 되겠고, 그동안 오래됐습니다만 한방의 도시라고 할까, 한약의 도시가 되어 있는 제천을 천연물 산업의 중심으로 발전시켜서 한쪽은 산업적으로, 한쪽은 문화적으로 두 개의 국제적인 행사를 성공시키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우선 도민이 합심하고 출향민들이 다 와서 볼 수 있도록 하고 전 세계의 그 많은 관심을 끌 수 있기 위한 노력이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작은 그 역량과 시간과 재원을 가지고 최대한 노력을 해서 이걸 꼭 성공시켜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사님, 최근에 저희 지역 경로당들의 또 행복 충전소 역할을 할 수 있는 또 사업이 있습니다. 일하는 밥퍼인데, 아무래도 일하는 밥퍼 사업에 대해서 다른 지자체에서 또 벤치마킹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일하는 밥퍼 어떤 사업이고 현재 반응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일하는 밥퍼는 앞으로 우리나라 물론이고 세계적으로도 아마 좋은 그런 정책으로 평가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노령화가 진행되면서 100세 시대가 열리고 있는데, 경로당 65세에 가기 시작하면 35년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고스톱 치면서 쉬면서 무료한 시간을 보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인들에게 지금 행복을 주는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일자리를 주는 일, 소득을 가져다 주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소득은 아니라도 작은 시간과 짜투리 시간을 일하면서 수익을 얻어가면서 쉬자, 그런 주장이죠. 그걸 통해서 일하는 기쁨을 느끼게 하고 노인의 복지를 지원하고 또 이렇게 같이 모여서 일함으로써 그 고독감을 해소하면서 굉장히 노인들께서 행복해 하시고 즐거워하시기 때문에 일이 폭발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전국으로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일이 1970년대에 있었던 새마을운동을 능가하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하고, 작은 일자리를 줌으로써 거기서 행복을 갖게 하는 좋은 운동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실질적으로 경로당 가서 어르신들 일하는 밥퍼 사업하는 걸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행복하고 즐겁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 같고요. 어르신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향후에 이제 참여하는 경로당이 더 늘어날 수 있도록 더 신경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사님, 저희 또 충북형 도시 농부, 도시 근로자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사업이 이제 작년에도 수상도 많이 하시고 또 전국적으로 지자체에서 보면 많이 이제 벤치마킹도 하시려고 하시는데 우수성이 이제 증명이 됐습니다. 어떻게 또 진행하실 계획이신가요?
우선 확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반응을 얻고 있기 때문에 이게 두 개가 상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도시의 유효한 인력에게는 일자리를 주고 농촌에는 부족한 인력을 공급하는 그런 일이 되고, 거기서 나오는 자원은 지역경제나 골목상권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일거삼득 오득의 그런 정책이 되는데, 문제는 이것을 좀 더 확대해서 작년에 이런 그 도시농부와 도시근로자가 약 30만에서 35만 명이 투입됐는데 연인원으로 올해는 이제 100만 명으로 확대하는 정책을 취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예산도 수반돼야 되고 여러 가지 우리가 좀 더 효율적인 행정체계나 관리체계 확립하는 문제가 뒤따라야 되겠습니다만은, 4시간 일하고 6만 원을 드리는데 그중에 3만 6천 원은 농부들이 내는 거기 때문에, 또 기업인들이 그중에 60% 내는 거기 때문에 우리 도가 줄 수 있는 건 도와 시군비를 합쳐서 2만 4천 원, 40%를 주는 것인데, 이것이 한쪽으로는 그 복지로 가고 한쪽으로는 일자리로 가서 농민을 지원하는 정책이 돼서 전국적으로 확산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사님이 이제 누누이 강조하시고 또 좋은 성과를 보이는 또 의료비 후불제 또 말씀 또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뭐 내용이나 이런 건 이제 저희 이제 도민분들이 충분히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사님께서 잠깐 저희 충북도에서 AI를 활용해서 이걸 홍보할 수 있는 뭐 재미난 또 사업을 또 준비하고 <laughs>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의료비 후불제뿐만 아니라 우리 정책을 AI를 이용해서 노래를 만들거나 또 영상을 만들어서 확대하고 그걸 알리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데 효과적입니다. 아주 재밌어하고 그렇게 되는데, 의료비 후불제는 이제 그 진료를 먼저 받고 돈을 분납하고 후불하고 하는 그런 제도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후불제의 방식은 손실률이 1%가 안 되니까 예산을 거의 넣지 않고 순서만 바뀌어서 하고 있고, 우리는 이자만 지원하는 그런 정책이어서 1,500명에서 1,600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수술을 받았는데, 그리고 혜택을 받았는데, 이 정도는 안 되고 3,000명, 5,000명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우리 도민들한테 응급하게 쓸 수 있는 돈 300만 원 내지 500만 원을 마이너스 통장 드리는 것입니다. 급하면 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병을 키우지 말라는 것이고, 또 어려운 처지에서 이거 자기를 보호하고 키워서 행복하게 오래 사셔야 된다, 그런 주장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정부가 전향적인 생각만 가져준다면 전 도민에게 확대하고요. 그 다음에 전 진료 영역에 확대하고, 그렇게 해서 도민들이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하죠. 네.
네, 의료비 후불제만 보더라도 저희 충북도와 도민들의 건강을 좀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하나 궁금한 거는 의료비 후불제 이외에 또 저희 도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저희 충북도가 진행하는 정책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있겠습니까?
우선은 치료 가능 사망률, 치료해서 나을 수 있는데 돌아가시는 분이 한 명이라도 있어서는 안 되는데 그런 면에서 의료의 사각지대가 아직 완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단양에 그 군 의료원이 생기게 됐고, 또 충주에도 지금 현재 충주 의료원은 물론이고 거기에 그 건국대병원 응급실을 강화하는 문제나 또는 충북대병원 분원 만드는 문제, 또 제천에도 지금 그 병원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런 그 응급병원들이 생기고 많은 보완은 이루어졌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특히 그 중부권에 있는 의료 공백 문제, 또 남부권에 있는 그런 의료 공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미흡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하여튼 필수 의료를 공급하고 또 지금 아이들 작게 낳긴 합니다만 소아과 같은 것도 부족한 부분이 있고 산부인과 부족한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계속 개선해 나가고 싸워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사님. 저희 또 자신의 기록을 또 남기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충북도에서 디지털 영상 자서전 또 사업도 하고 계세요. 최근에 17,000건을 돌파했다고 하는데 그만큼 반응이 좋은 것 같은데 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삶의 기록을 남겨두는 것, 그것만이 만년, 천년 만년이 가도 남을 수 있는 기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어차피 100년 지나면 떠나게 되는데 그런 삶의 기록을 충청북도의 도민들은 남겨둬야 된다는 걸 우리 생각이고, 남겨진 그 컨텐츠가 하나의 역사가 될 것이고 하나의 그런 문화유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인데 그것이 이제 처음에는 무슨 일인지 모르고 사람들이 신앙을 했는데 17,000건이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걸 좀 짧게 만드는 일, 그것을 또 노래로 만드는 일, 다양한 영상으로 재구성하는 일을 통해서 조금 더 관심을 끌고 좀 재미있고 유익한 그런 콘텐츠로 만드는 노력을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중반전에 돌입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사님, 우리 또 청주국제공항 또 활성화에 대해서 누누이 강조하셨고 저희 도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현재 저희 또 청주공항 활성화를 위해서 또 어떤 계획을 하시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청주공항이 그동안에 이제 만들어져서 또 위치가 주는 힘 때문에 작년에 458만 명인가요? 그렇게 다녀갔지 않습니까? 여태까지는 그 청주공항을 어떻게 발전시켜야 된다는 것인가에 대한 비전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거는 민간 전용 활주로를 개설해야 한다. 이를테면 이런 거 할 수 있죠. 군부대 그 비행장을 나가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여기 소음도 있고 여기 공항이 혼잡하니까 나가라고 주장할 수 있는데 그것이 국가안보나 여러 가지 면에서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그 타협적이면서도 대안으로 제시하는 것은 민간 전용 활주로를 현재의 활주로 밖에다 만들어야 된다는 주장을 하게 됐는데 누가 봐도 설득력이 있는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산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필요하면 우리가 민자를 유치해서 할 수 있다. 왜냐하면 경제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정부에서 좀 전향적인 생각을 한다면 그 지금 뭐 영종도라든지 또는 뭐 제주공항이라든지 또는 뭐 김해공항에는 수십조가 들어가는 일인데 우리는 지금 1조나 2조만 가지면 활주로를 놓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경제적인 면에서도 안정돼 있고 또 정부에다 부담을 주지 않는 일이니까 그리고 공군 비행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하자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건 관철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관철이 되면 우리가 지금 바닷길이 없는 상황에서 하늘공항, 하늘길을 열어야 되고 이제 그렇게 될 때 이 지역이 첨단 산업을 발전하는데 결정적인 그리고 우리가 사활이 걸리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꼭 우리 도민의 힘으로 우리가 쟁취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청주공항이 이렇게 이제 이용객들이 많아진 게 사실은 이제 뭐 오래된 얘기가 아니거든요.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많이 늘어났는데 아마 충북도의 그런 뭐 유치 전략이라는 거 홍보도 많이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좀 어떻습니까? 이용객이 이렇게 늘었던 이유는?
우리가 노력한 것보다는 뭐 우리 충청북도의 CI인 대한민국의 중심에 서다 그 위치에 지금 청주공항이 있기 때문에 청주공항은 경기 남부공항입니다. 그리고 충청권 전부의 공항이고 지금 전라북도나 강원도에서도 청주공항 이용하게 되니까 우리나라의 공항이 영종도라고 하는 그 서북단의 끄트머리에 갖다 놓기 때문에 외국에서 오는 비행기보다 거기서 집에 가는 시간이 더 걸리는 그런 위치 설정이 돼 있는데 비해서 청주공항은 대한민국 어디서나 한두 시간이면 올 수 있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이 공항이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공항이 지금 화물을 중심으로 한 그런 경제공항이기보다는 관광객이 빠져나가는 그런 아웃바운드의 그런 소비공항이 돼 있기 때문에 이 공항을 화물공항으로 바꿔줘야 되고, 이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가 관계되는 공항, 돈 쓰러 가는 공항이 돈 버는 공항이 돼야 되고, inbound, 바깥에서 온 사람들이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에 와서 진료도 받고 의료관광으로 또 관광도 하는 그런 곳이 돼야 이 우리 그 충청북도의 삶이 삶의 질이 개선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사님, 모든 지자체들의 또 고민이잖아요. 아이를 어떻게 많이 좀 낳게 하느냐, 인구를 늘리냐, 이게 참 중요한데 저희 충북도는 유일하게 또 2년 연속 출생률이 또 높아졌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출생에 관해서 이제 많은 지원과 정책을 저희 충북도에서 했기 때문이라고 또 판단은 되는데요. 2025년도 올해 또 어떤 또 정책을 생각하고 계시는지.
출산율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국민들이 하면 된다는 거, 이런 정책을 피니까 아이들이 늘어난다는 거. 그동안에 뭐 돈을 주면 아이들이 낳느냐, 돈 준다고 안 낳느냐 이런 그 냉소가 있었는데, 아이를 낳고 기르는데 굉장히 많은 부담이 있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는 돈 준다고 애를 낳는 건 아니지만 돈을 들여야만이 애를 낳을 수 있는 기본적인 여건이 만들어진다는 건 확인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산 장려금 1억 1천만 원을 주는 거를 만 비난을 무릅쓰고 뚫고 갔는데 그것이 성과를 거두게 되었고, 그 전주기별 그 결혼을 하게 하는 거, 출산하게 하는 거, 육아에 지원을 하는 거, 그 아이들이 또 마음 놓고 이렇게 오늘 여기 보이는 그림책 도서관 같은 이런 데 와서 아이들을 기를 수 있고 부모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 이런 등등의 정책을 촘촘히 만들고 있고 주섬주섬 만들어 가지고 아이를 낳으면 도가 길러준다. 정부가 또는 나라가 아이를 낳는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우리를 배려한다. 그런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런 문화가 잡혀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자평합니다.
네. 지사님께서 방금 전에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있는 이곳이 그림책 정원 1937이라는 공간입니다. 다른 지역의 주민들이 보면 참 생소할 수도 있고 어떻게 이렇게 아이들 도서관을 만드셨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 그림책 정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도청은 1936년도에 충청북도를 없애고 충청도로 바꾸자는 운동이 일어나니까 충청북도의 도민들이 일어나서 돈을 모금을 했습니다. 도민들의 성금으로 만든 이 그 도청인데, 이제는 이제 도청이 도의회 건물이 생기게 되니까 우리는 이것을 이제 도민들에게 돌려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고, 도민들에게 돌려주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어린이를 중심에 세워야 한다. 어린이를 중심에 세워야 어머니들이 행복할 수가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같이 즐길 수가 있는데, 그걸 즐길 수 있는 또 교육적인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은 그림책이다라는 데 착안하게 됐습니다.
그림이라고 하는 그 미술과 책이라고 하는 도서관을 결합한 그림책 도서관을 만들므로써 여기에 아이들이 와서 늘 즐기고 놀 수 있도록 그 앞에 있는 정원 또 뒤에 있는 잔디광장이 생기게 될 터인데, 그렇게 되면 시간이 나면은 어디 갈 데가 없으면 여기 와서 그림책을 보고 또 여기에 와서 AI 그림책 도서관이 될 거기 때문에 AI를 접목해서 아이들한테 그런 미래 세계에 대한 교육이라고 할까, 희망을 심어주는 그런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1층만 조금 비었기 때문에 여기 먼저 팝업을 해보고 이제 1, 2, 3층을 7월부터는 공사를 진행해서 올해 안에는 완공을 해서 도민들한테 돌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도청사가 다가가기 어려웠던 곳이었다면 현재로서는 이제 쉽게 다가가고 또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지금 변모해 가는 것 같습니다. 더 좋은 <laughs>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사님 또 부탁 좀 드리고요.
네네.
저희 중북부 도민들의 또 가장 또 관심거리는 충청 내륙 고속화도로 과연 언제까지 되느냐인데 최근 들어서 공사 속도가 좀 빨라지고 있습니다. 되게 빨라지고 있는데 언제까지 어디 구간까지 완공이 되고 언제쯤 개통이 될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충청남도가 길이 많이 있는데 동서로 이어지는 길이 없음으로써 충주하고 청주가 대표적인 도시인데 1500년이나 된 도시인데 여기를 1시간 반 내지 2시간이 걸려서 와야 되는 서울보다도 더 먼 길이가 돼 있으니까 충청북도의 경제나 물류의 순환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이걸 계획을 한 것은 오래전 8년 전에 계획을 해서 진행되는데 계속 공사가 진행이 늦어지고 공사 중으로 돼 있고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이렇게 돼서 작년, 재작년에 우리가 예산을 100% 다 갖다 놓고 그 공사 기간을 단축하는 채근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제 증평까지 개통이 되니까 10분 단축되고, 요번에 이제 그 실질적으로 지금 음성 원남까지 개통이 되니까 이게 지금 뭔가 좀 빨라지고 있구나. 충주에서 오시는 분들이 한 20, 30분 빠른 걸 느끼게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엑스포가 있는 9월 고경에 충주까지 개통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충주하고 청주까지가 40분이 단축이 되니까 어마어마한 삶의 질의 변화가 있고 우리 삶의 패턴의 변화가 올 것이다 생각합니다. 제천 단양은 그 기존의 도로를 이용하게 되기 때문에 단양에서 청주 올 때도 45분, 50분 단축되고 제천도 단축되고 북부가 제일 큰 수혜를 얻게 될 것인데, 이번 9월까지 개통을 목표로 해서 지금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충주에서 이렇게 아침에 왔는데 전에 이제 충청 내려 고속화도로를 이용하기 전에는 1시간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렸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오다 보니까 1시간 <laughs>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저희 중북부 도민들께서는 이제 거기 관심이 많으니까 또 공사 속도도 네, 맞습니다.
신호등 없이 오게 되는 겁니다. 신호등 없이.
네, 신호등 없이 오다 보니까 많이 가까워졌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지사님, 벌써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laughs> 벌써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도민들께 당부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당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뭐 도정도 그렇고 나라의 정치가 그렇습니다만은 말로만 하는 정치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요번에 하버드 대학에 가서 강연을 했는데 Innovative Praxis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시도했습니다. 혁신을 하되 실행을 해야 한다. 실행을 중시해야 한다. 실사구시해야 한다. 실용주의가 중요하다. 그런 것이기 때문에 도민들이 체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하는 밥벌이를 해서 체감하고 또 이런 그 레이크파크 르네상스로 체감하고 그것이 삶의 질로 나타나고 데이터로 나타나고 투자로 나타나고 이런 그 체감하는 도정 또는 준공하는 도정, 돈 버는 도정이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걸 비교적 지금 실행해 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제 임기 중에 어떻든 약속드린 대로 그런 성과를 많이 내고 또 좋은 그 정책을 만들어서 도민들에게 봉사해야겠다 생각합니다. 많이 지켜봐 주시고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네. 도민의 즐거운 삶을 위한 세심한 정책부터 전국 지자체의 충북의 위상을 알리는 창의적이면서도 혁신적인 정책까지 충북이 대한민국의 중심에 자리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충북의 당당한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